Ready go. 자, 이제 2단계 전산세무 2급 2단계 프린트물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자, 1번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원가회계의 성격과 다른 것은 1번 경영 통제를 위한 원가 자료를 제공해준다. 맞았겠지? 2번 제품의 원가 계산을 위한 원가 자료를 제공해준다. 맞았겠죠? 3번 특수 의사결정을 위한 원가 자료를 제공해준다. 다 맞잖아. 4번 기업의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정보를 제공한다가 아니라 내부 이해관계자에게 정보를 제공한다. 1번에 몇 번? 4번. 2번 다음 중 원가회계의 목적과 관련이 없는 것은 1번 경영자들의 각종 의사결정 및 통제에 필요한 자료를 제공해준다. 경영자, 내부 이해관계자가 경영자죠?
네.
맞았고요. 2번 일반 재무제표 작성에 필요한 원가를 집계한다. 즉 손익계산서 작성하기 전에 제조업은 이게 원가명세서를 작성해서 첨부시켜줘야 돼요. 3번 경영자에게 원가 관리에 필요한 원가 자료를 제공한다. 맞았고요. 4번 회계 원칙의 기준에 따라 작성해야 된다. 회계 원칙에 따라 작성하는 것은 재무회계. 자, 뒤쪽으로 재무회계, 재무회계 알겠죠? 회계 관리회계는 회계 기준이 필요가 없어. 그냥 회사에서 편안하게 작성하면 되는 거예요. 답은 2번에 4번 되겠습니다. 3번 다음 중 관리회계의 성격과 거리가 먼 것은 1번 관리회계의 목적은 경영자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맞았고 2번 정보의 성격이 줄쳐요. 미래지향적인 특성을 갖는다. 재무회계는 과거지향적이라 그랬죠. 왜? 사건이 나타난 거래를 기장하는 거고, 관리회계는 미래지향적인 성격이고 경영자가 경영방침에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미래지향적 맞았고요. 3번 보고서의 형식은 목적에 적합한 특수보고서를 작성한다. 즉 기업회계 기준에 맞출 필요가 없다 이거야. 회사 특성에 맞춰서. 4번 기업회계 기준 및 원가계산 준칙 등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회계 원칙에 준거하여 작성한다. 자, 이것이 무슨 회계죠? 이것이 재무회계. 관리회계는 일정한 회계 기준에 맞출 필요가 없죠. 답은 3번에 4번.
자, 이렇게 세 문제 정도 풀면 자, 재무회계하고 관리회계 차이점 어느 정도 알겠죠? 4번. 다음에 원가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치 않은 것은 1번. 직접비란 특정 제품 제조에만 소비되어 직접 그 제품에 관련시킬 수 있는 원가를 말한다. 자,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직접비, 간접비. 직접비, 어느 한 가지 제품만 만들기 위해서 이것이 특정 제품이에요. 추적이 가능한 원가를 직접비라고 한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간접비. 4번 먼저 볼까요? 4번 간접비란 여러 가지 종류의 제품을 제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종류의 제품을 제조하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소비되어 특정 제품과 직접 관련시킬 수 없는 원가를 말한다. 즉 추적이 불가능한 원가를 말한다. 직접비, 추적이 가능한 원가. 간접비, 추적이 불가능한 원가. 맞았죠? 2번 가공원가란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합한 금액이다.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합하면 이거를 기본 원가라고 하는 거야. 기본 원가, 기초 원가. 생각나시죠 다? 기본 원가. 그럼 가공비는 뭐야? 직접 재료비를 뺀 직접 노무비하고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는 간접재료비도 들어가요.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경비. 즉 직접 재료비를 제외한 직접 노무비와 제조간접비 또는 직접 노무비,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경비 다 들어가는 거죠. 뭐만 빼고? 직접 재료비. 4번에 2번이 틀렸네요. 3번 노무비란 제품을 제조하기 위해서 노동력을 소비함으로써 발생하는 원가를 말한다. 노동력, 인건비죠? 이해가셨어요? 4번의 답은 몇 번? 2번. 세무 2급이나 회계 1급이나 차이 없어. 여러분 세무 2급 한번 풀어보세요. 똑같습니다. 5번. 다음 중 제조원가의 구성 요소 중 옳게 짝지어진 것은 1번 가공원가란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간접비. 이게 답이네. 1번이. 맞았죠? 2번 기초원가는 직접 재료비 플러스 제조간접비가 아니라 뭐야? 직접 노무비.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지. 3번하고 4번 뭐 똑같은 문제니까 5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안 어렵죠? 6번 다음 중 일반적으로 제조원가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1번 광고선전비. 광고선전비는 원가가 아니지. 비용이지. 얘는 광고는 공장에서 하지 않죠. 본사에서 하는 겁니다. 1번이 답이고요. 2번 공장 대지에 대한 임차료. 공장자가 들어갔어. 원가가 되겠지. 본사자가 들어가면 비용이 되고. 3번 기계 감가상각비. 기계는 공장에 있을까? 본사에 있을까?
기계는 공장이 있겠죠? 4번 재료 매입 수수료. 재료는 뭐 무조건 뭐야 제조원가 상관있죠? 자, 6번의 답은 1번 되겠습니다. 7번 다음 중 제조간접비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른 것은 출처. 제조간접비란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경비죠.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경비. 1번 제조간접비는 가공원가에 속한다. OX. O. 왜? 제조간접비, 가공원가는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간접비잖아. 그러니까 답 맞았죠. 1번이 답이고요. 2번 기초원가에 해당한다. 기초원가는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죠. 거기다 써놓으면 되겠죠. 직접 재료비 플러스 직접 노무비. 틀렸죠. 제조간접비가 안 들어가죠. 3번 고정원가만 있고 변동원가는 없다. 제조간접비는 고정비도 있고 변동비도 있죠. 맞아요? 답은 1번이 맞고. 4번 재료비하고 노무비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재료비에서도 간접재료비가 있잖아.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있죠? 그러니까 제조간접비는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경비 세 군데 다 들어갔지. 그래서 7번의 답은 몇 번? 1번. 8번 다음 자료에 의해서 제조 원가를 계산하면 얼마냐? 자, 맞으면 O, 틀리면 X. 1번 판매 부서 급료 OX. XG. 제조 원가에는 500번대 비용이 들어가는 거냐? 판매 부서 급료는 800번대잖아. X. 2번 공장장 급료 O. 3번 대손상각비 X.
X.
대손상각비는 뭐 물건 팔고 나서 손해보는 거죠? X. 4번 본사 건물에 대한 보험료 OX. X. 5번 제품에 대한 외주가공비 O가 되겠죠. 제품의 외주가공비가 뭐야? 내가 설날에 여러분들 떡 해먹죠? 가래떡. 그 쌀을 갖다가 어디 찹쌀 갖다가 방앗간 갖다 주면 방앗간에서 가래떡 만들어줘 안 만들어줘? 그게 외주가공비야. 물건 만드는 데 들어가는 거지. 무조건 외주가공비는 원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비 중에서 외주가공비는 직접 경비에 속하는 거야. 그 다음 기계감가상각비. 기계자가 들어가니까 들어가겠지. 자, 6개 중에서 몇 개? 3개. 3만원, 15,000원, 2만원. 합쳐서 얼마? 65,000원. 8번의 답은 몇 번? 2번. 넘겨서 자, 9번.
다음 중 원가의 항목이 아닌 것은 비슷하게 다 모아놨어요, 내가. 1번 생산부 감독관인 김갑동 과장의 급여 OX. 원가가 되겠죠? 생산직이잖아. 2번 제조 부문에서 발생하는 감가상각비. 당연하게 O가 되겠지. 3번 공장 건물에 대한 임차료. 당연하게 원가가 되겠죠. 4번 홍보비. 홍보비가 뭐야? 광고선전비죠? 이런 건 원가가 아니라 뭐에 속하는 거야? 비용에 속한다 이거야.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비용을 다른 말로 이렇게 불러. 기간 원가라고 하잖아. 기간 원가. 기간 원가는 원가가 아니야. 비용이 되는 거지. 10번 특정 원가 대상에 대한 원가 요소의 줄쳐요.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추적이 가능하면 무슨 비? 직접비. 추적이 불가능하면 무슨 비? 간접비. 몇 번? 2번. 만약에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는 뭐야? 고정비, 변동비. 자, 10번의 답은 2번이 되겠죠. 11번. 여러 가지 종류의 제품 제조를 위해서 공통적으로 소비되며 특정 제품에 직접 부과할 수 없는 원가로서 원가회계 기간 동안에 총액을 집계하여 출처 적정한 배부 기준에 의해서, 배부 기준이 뭐야? 다른 말 분배 기준에 의해서 특정 제품에 배부해야 되는 원가를 무슨 비라고 하죠? 제조간접비라고 하죠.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사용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조간접비가 되겠지. 맞아요? 답은 3번. 12번. 다음 중 원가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치 않은 것은 1번 재공품이란 생산 중에 있는 미완성품을 말한다. 자, 재공품이 미완성품이고요. 완성품이 제품이 되는 거야. 다시 완성품은 재공품에서 제품으로 가죠. 다시 완성품을 뭐라고? 제품. 미완성품을 뭐라고? 재공품. 불량품을 뭐라 해서 불량품. 공손품이라고 하는 거야. 공손품. 자, 1번 맞았고요. 2번 공장의 전화요금을 줄쳐요. 정액제로 가입하면 고정원가에 해당한다. 정액제가 뭐야? 매달 월사용료 똑같이 내는 거죠? 고정비가 된다. 3번 기초원가란 재료비와 노무비를 합친 금액을 말한다. 틀린 거지. 기초원가가 뭐야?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앞에 직접자를 붙여줘야지. 왜? 재료비에도 직접 재료비가 있고요. 간접 재료비가 있는 거야. 노무비에도 직접 노무비가 있고 간접 노무비가 있거든. 그러니까 기본 원가에는 직접 재료비, 직접 앞에 직접자를 써줘야 돼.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아시겠어요?
다음 몇 번이 답이요? 3번. 4번. 개별원가 계산은 서로 다른 종류의 제품을 줄쳐요. 주문 생산하는 경우에 적절하다. 주문 생산 나온 무슨 원가? 개별원가. 대량 생산 나온 무슨 원가? 종합원가. 똑같잖아. 12번에 3번. 13번. 다음 중 변동비와 고정비에 대한 설명 중 잘못 설명하고 있는 것은? 자, 변동비는 뭐야? 생산량이 증가하면 총액도 같이 증가하는 게 변동비고, 고정비는 생산량이 증가해도 총액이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거랬죠? 거기다 맞춰주면 돼요. 자, 1번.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총원가가 줄죠. 총원가가 같이 증가하는 원가를 변동비라고 한다. OX. 5가 되겠죠. 2번. 생산량의 증감 관계와 관계없이 총원가가 일정한 원가를 고정비라고 한다. OX. 항상 총액에 맞추란 말. 총액이 그대로 정해져 있어 고정비. 총액이 변합니까? 변동비. 3번. 생산량의 증감과는 관계없이 제품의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주죠. 단위당 변동비가 뭐야? 한 개 값이죠? 자, 이거야. 자, 보세요. 한 개 만들면 10,000원, 두 개 만들면 20,000원, 세 개 만들면 30,000원. 이게 들어가는 게 변동비라고. 그럼 변동비는 단가가 어떻게 돼? 단가가 변함이 없이 10,000원, 10,000원 이게 되는 거 아니야. 변동비 맞지? 자, 지금은 자, 생산량의 증감에 관계없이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맞잖아. 단위당 변동비가 이거 단가는 일정하잖아. 4번 생산량의 증감과는 관계없이 제품의 단위당 고정비는 일정하다. 얘가 정답인데, 자, 얘는 이거야. 한 개 만들면 10,000원, 두 개 만들어도 10,000원, 10개 만들어도 10,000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단가는 10,000원, 5,000원, 1,000원. 생산량이 증가하면 단가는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거기다 써놓으세요. 증감에 반대 없이 반비례한다. 답은 몇 번? 4번이 틀렸죠.